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8장 말씀을 묵상합니다. 고린도에는 수십 개의 신전이 있었고 우상의 제물이 공공연히 팔리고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 사이에서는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느냐 먹지 말아야 하느냐라는 문제를 가지고 논란이 있을 때에 바울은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 그것을 먹는 것이 가한가 불가한가에 대하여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자신은 우상의 제물된 음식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우상 자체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주 만물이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고백하며 그러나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을 보고 시험에 들 것을 경계하며 신앙이 어린 자들이 만약 시험이 들어 실족할 것이 있다면 그리스도께 죄짓는 일이 되므로 차라리 영원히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방 종교에 있어서 우상 숭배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는 신들에게 제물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 당시 우상 제물은 사제들이 차지했습니다. 사제들은 제물을 남는 것의 일부를 시장에 내다 팔았는데 그 고기는 일반 고기와 섞어서 팔렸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자기도 모르는 중에 우상의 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사먹게 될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초대교인은 매우 심각한 문제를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인 중에 개종한 유대인들은 부정한 음식을 절대 먹을 수 없다라는 반면 신비한 지식을 소유한 영지주의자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문제가 켜지자 고린도 교인은 바울에게 조언을 구했고 바울은 지식보다 사랑으로 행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 완전한 자유가 있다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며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명심할 것은 예수님이 주신 자유를 가지고 서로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에 근거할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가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알 때, 교회를 사랑하는 예수님을 알 때 확신 가운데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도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로 고민하던 고린도 교인들에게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라는 지식에 근거하여 자유할 것을 권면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 이외에 이 세상의 주인은 없다는 확신에 차 있었고 우상 따위의 존재 자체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유혹하는 우상들이 많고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를 모든 우상에서 지켜 거룩함에 거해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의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요, 내 주변의 우상이 무엇인지, 인간은 왜 우상을 섬겨야만 했는가 살펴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주변에도 우상은 자녀, 금전, 출세, 명예 등 하나님보다 우선순위가 앞선 것은 모두가 우상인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성도들의 마음에 자리하고 있는 우상은 없는지 뒤돌아봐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참고하며 기도하며 묵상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전서 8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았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셨습니다. 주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제사상에 놓인 음식을 성도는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사란 아무 가치가 없고 허망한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음식에 대하여 자유하게 하라 하셨사오니 제사 음식을 꺼린다라는 것은 제사를 인정하는 행위가 될 수 있사오니 이웃이 고사떡을 가져왔을 때 약자를 위하여 지혜롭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영원히 먹지 않도록 조심하게 행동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